세상은 어떤 세상일까? 여러분은 어떤 세상에 살고 계십니까? 한 가지는 잊지 마세요. 욥이 살았던 세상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절대 다른 세상이 아니라 같은 세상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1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라고 시작합니다. 사실 지도를 펴놓고 우스가 어디요? 라고 찾으면 찾을 재간이 없습니다. 어떤 학자들도 우스 땅이 어디 땅인지 확실히 말하는 학자가 없습니다. 동쪽이다, 서쪽이다, 남쪽이다, 아니 북쪽이다, 설왕설래 많은 주장들을 하지만 어느 것 하나 확실하지가 않아요. 지도상에는 나오지 않는 우스 땅. 다만 확실한 것 하나가 있다면 그 우스 땅은 하나님의 땅, 이스라엘 땅 아니고 이방인의 땅, 이방 땅이라는 사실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악하고 음란하고 패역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세상은 시편 14편 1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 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는 세상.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고 욥이 살았던 세상이다라는 거죠. 시편 73편 2절이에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했다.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구나. 왜요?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 이게 질투란 말은 부러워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어. 그 힘이 강건하더라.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더라. 사람들이 당하는 재난도 그들에게는 없더라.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가 되고 강포가 그들의 옷이 됐다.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났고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다. 바라고 원하는 것보다 창고에 차곡차곡 쌓이는 소득이 더 많아지더라. 누가요? 악인들이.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고 그들의 입은 하늘에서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더구나. 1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그 악인들이 야, 하나님이 어찌할냐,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편안하고 악인들인데 재물은 더 더 더 불어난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다. 아니, 10시간 일해서 100만 원 벌었는데 1시간 일한 사람한테도 100만 원 주니 내가 뭐하러 10시간 일했냐? 요 이야기예요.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구나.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고 하나님을 아무리 잘 믿어도 불의가 성행하고 불법이 통하던 시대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욥이 이런 세상을 살면서도 두 번째, 욥은 이런 세상을 아주 멋지게 살아낸 사람이다라는 거죠. 오늘 1절 계속해서 볼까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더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다 온전하고 세상이 다 정직하고 세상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세상이 악에서 떠난 세상이라면 그 세상에 사는 사람은 다 그렇게 저절로 사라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전혀 세상이 그런 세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욥은 온유하게 살았어요. 욥은 정직하게 살았어요. 욥은 경외하며 살았어요. 욥은 악에서 떠나 살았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생각하고 싶을 거예요. 아, 욥이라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조금 별난 사람이었구나. 그만하게 살만 하니까 그렇게 살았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욥기 13장 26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며. 욥은 똑같이 우리처럼 죄 먹고 마시는 죄인의 삶을 살았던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욥기 3장 1절에 보니까요, 욥이 입을 열어 자기 생일을 저주했다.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뭐했더라면 망했더라면 라고 저주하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욥이 온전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아내더라 라는 거죠. 우리와 본성이 성정이 달라서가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성정의 본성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여러분, 1절에 그 사람은 온전했다라는 말, 완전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온전하다는 말과 완전하다는 말은 다른 말인데, 이 온전하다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그 사람의 겉과 속이 같았다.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같았다. 그 사람의 처음과 끝이 같았다. 그게 온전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제가 일부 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제 설교뿐 아니라 목사가 강단에서 하는 설교에 속으면 안 돼요.
그건 설교인 거예요. 그 사람의 속은 아무도 몰라요. 단상에서 드리는 기도도 속으면 안 돼요. 그건 기도일 뿐이에요. 그 사람의 속은 아무도 몰라요. 사람은 겉과 속이 달라요. 말과 행실이 달라요. 처음과 끝이 다르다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래서 율법사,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 겉으로 보니까 회를 칠했으니까 말끔하단 말이에요. 속은 뼈가 썩어요. 악취가 나요. 구더기가 들끓어요. 그게 회칠한 무덤이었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붓는 여인을 향해서 나무라죠. 이 미련한 여인아, 요 귀한 향유 옥합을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 뻔했냐. 성경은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도적이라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돈 맡은 궤를 훔쳐감이라. 이게 가식이고 위선이에요. 근데 욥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온전해서 말과 행실이 같았고 속하고 겉이 같았고 처음과 끝이 같았다라는 거죠. 두 번째가 그는 정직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직한 욥을 그려보실 수 있어요? 욥기 31장 1절에 보면 욥의 정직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했다. 세상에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여인에게 마음을, 눈길을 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5절에 보니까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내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란다. 하나님, 내 삶을 하나님 저울에 한번 달아봐 주세요. 하나님의 저울은 정확한 거 여러분 아시죠? 벨사살 왕을 하나님이 죽이실 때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놓으셨잖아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의 저울로 왕을 달아 세어보니 부족하여 하자가 보여서 왕을 찢으셨다. 그날 밤 벨사살은 죽어요. 그 저울로 하나님, 내 인생을 한번 달아봐 주세요. 여러분, 느낌이 오십니까? 7절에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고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란다. 그런 일말의 흠이나 불이나 부정이 없었다고 하는 것을 말하죠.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12절에 멸망하도록 사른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16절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어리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버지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19절에 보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9절, 20절, 21절, 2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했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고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시작. 여러분, 이 욥이 자신의 삶에 얼마나 정직했는지를 보여주는 이 대목이 느껴지시냐라는 사실이죠. 사람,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마지막 35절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누구든지 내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 쓰게 해라. 내 삶에서 일말의 티그를 찾아낼 수 있다면 얼마든지 고소해라. 이건 윤동주 시인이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나는 잎새에 있는 바람에도 괴로워했습니다 라는 그 마음 그대로 욥은 정직하게 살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반절에 보니까 1절 하반절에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자신이 인생을 살지만 자기 인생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절대 몰라요. 내일 일도 아니 내일이 뭐예요? 5분 후의 일도 모르는 게 사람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장래를 알지 못하게 하셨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 처음과 끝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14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건 영원히 있어. 그 외에 누구도 더할 수도 없고 누구도 덜하게 할 수도 없어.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신 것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다. 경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경외는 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욥의 인생 가운데 엄청난 재앙이 찾아오잖아요. 열 자식 다 죽었습니다. 있는 재산 다 도산 파산됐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욕창 종기 나서 기와적으로 벅벅 긁을 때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그 아내가 아이고 구질구질하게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 저주하고 콱 접시물에 물 쳐박고 코 쳐박고 죽어버려라 라는 말을 해요. 그때 욥은 이렇게 대답해요. 주신 분도 여호와이시고 가져가신 분도 여호와이시니 내가 알몸으로 태어났다가 알몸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왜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거든요. 욥은 이걸 알았어요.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악에서 떠났다고 말하면서 마지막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 자녀들이 생일 잔치를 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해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했다. 여러분, 심장에서 피 꺼내다가 밑줄 그으셔야 돼요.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했더라. 여러분, 사람은 한 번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내심 살다가 한 번은 온전할 수 있고, 한 번은 정직할 수 있고, 한 번은 하나님 두려워하고, 한 번은 악에서 떠날 수 있어요. 근데 욥은 한 번이 아니었어요. 욥의 행사는 늘 항상 그러했다라는 거죠. 앞에서나 뒤에서나, 사람이 있을 때나 사람이 없을 때나, 볼 때나 안 볼 때나, 겉과 속이 처음과 끝이 똑같은 항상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제가 일부 때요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성경 구절 가운데는 정말 안타까운 성경 구절이 몇몇 구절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히브리서 6장 4절인데 히브리서 6장 4절은 이렇게 시작이 돼요. 한 번 빛을 받고, 몇 번 빛을 받고요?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봤어요. 몇 번이요? 한 번이요. 그 마지막 8절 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여러분, 햇빛을, 하나님의 빛을, 하늘의 빛을 비춰봤다는가? 하늘의 은사를 맛봤다니까요. 성령의 뜨거운 역사에 참여도 했다니까요. 말씀과 천국의 능력도 맛봤다니까요. 그런데 마지막은 불살라져요. 왜냐하면 그는 한 번이었어요. 욥은 한 번 온전했고, 한 번 정직했고, 한 번 경외했고, 한 번 악에서 떠난 게 아니라 욥의 행사는 늘 항상 always, every day, every time, 모든 순간이 그랬다라는 거죠. 여러분, 욥이 이런 사람이었다는 걸 기억하는 것이 욥기 강해를 풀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다음에 말씀 나누겠지만 욥의 인생 가운데 설명할 수 없는 재앙이 찾아와요. 그 사랑하는 열 자녀가 한꺼번에 죽어요. 가지고 있던 모든 부가 다 파산돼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욕창이 나요. 그리고 그는 친구들이나 아내들한테 비난과 수치와 정죄와 낙인을 찍어요. 이건 설명이 안 돼요. 만약에 말입니다, 욥이 악한 사람이었어, 위선자였어, 범죄자였어, 아주 꼼수나 요령에 사로잡힌 사람이었어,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자였어 라고 했다면, 네, 그럴 줄 알았어, 언젠간 그 벌 받을 줄 알았어 라고 하면서 그 재앙이 설명이 돼요. 그런데 욥은 그렇게 산 사람이 아니에요. 온전하게 살았어요. 정직하게 살았어요. 하나님 경외하면서 살았어요. 악에서 떠났어요. 날마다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늘 대속의 번제를 드릴 줄 아는 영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 인생 가운데 이 엄청난 재앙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느낌이 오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인생을 인과응보로 풀어내려고 그래요. 심은 대로 거둔다. 아닙니다. 욥은 절대 이거 심은 적이 없어요. 온전했거든요. 정직했거든요. 경외했거든요. 악에서 떠났거든요. 하나님께 번제 드리는 영적인 삶을 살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 가운데 이게 찾아왔다는 것은 욥기가 말해준 건 이겁니다. 아, 욥처럼 살아도, 온전하게 살아도, 정직하게 살아도, 경외하며 살아도, 악에서 떠나 살아도, 신앙 갖고 살아도 이런 일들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고 사람들한테 비난받고 정죄받고 조롱받을 수 있는 게 인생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욥기가 가르쳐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온전하게 살겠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정직하게 살겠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 하나님을 제사하는 영적인 신앙의 삶을 살겠냐? 라고 물을 때, 아, 맞아. 아니, 그렇게 살아도 이런 재앙이 찾아온다면 굳이 이렇게 살 필요가 뭐가 있어? 라고 말할 때 욥은 세상에 이렇게 사는 삶을 살아낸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욥의 인생의 마지막 결말이. 그래서 욥기 42장 10절에 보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11절에 보니까요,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찾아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홑시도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12절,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마지막 끝 17절은 욥이 늙어 나아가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이것은 욥이 굶어 죽었다는 것도 아니고 병들어 죽었다는 것도 아니고 비명횡사했다는 것도 아니에요. 천수를 누리다가 하나님 품에 안기는 해피엔딩이었다라는 거죠. 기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가 있다면 욥의 성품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열매 맺는 삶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인간에게 성품은 굉장히 중요해요.
구원받았다라는 말의 또 다른 의미는 그가 신의 성품에 참여했다라는 말이에요. 성화가 뭐죠? 이 성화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걸 말해요. 예수님의 인격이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는 거. 욥은 이 신의 성품을 갖고 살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욥이 받아놓았던 이 복된 삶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욥의 이 성품에 있다라는 거죠. 사실 욥은요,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학자들은 이방인일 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42장 5절에 보면 그 이방인인 욥이 마지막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고 귀로 듣기만 했는데 이젠, 42장은 욥기의 마지막 끝장이잖아요. 이젠 이 끝에서 내 눈으로 주님을 봅니다. 이야, 이게 욥이 만난 하나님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욥은요, 열 자녀를 위해서 번제를 드렸다고 했잖아요. 번제가 뭐예요? 제물을 갖다가 목을 땁니다. 그럼 피가 붉은 선혈이 콸콸콸 흐르죠. 그걸 양지기로 받아요. 그리고 목에서부터 배꼽까지 쫙 배를 가릅니다. 그리고 뼈를 발라 각을 떠가지고서 장작불에 태워서 확 태워버리는 거, 요게 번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욥이 매일 아침 그렇게 했다는 이유가 뭐죠? 행여나 혹 이 자식들이 마음으로나마 하나님께 범죄했을까 봐, 하나님의 범죄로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눈밖에 날까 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큰아들 잘 들어라. 지금 이 피가 사실은 네가 그 죄에 대해서 네가 흘려야 되는 피야. 이게 불태워버리면서 둘째 아들 잘 들어라. 내가 이 제물을 잡아서 불에 던지는 것은 네가 그 죄에 대한 죄값을 치러야 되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야 하면서 그 죄에 대해서 지적해주고, 너에게는 제물이 필요하며 그 제물로 하나님이 대속해 주신 대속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아버지였다라는 거죠. 제가 일부터 그런 말씀 드렸어요. 다윗도요, 여기서는 실수했어요. 여러분, 열왕기상 1장 5절에 보면 아도니야가 나오는데, 사실 아도니야가 굉장히 잘생겼어요. 눈에도 아프지 않을 만큼. 열왕기상 1장 5절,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는 심히 준수한지라. 여러분 보세요. 그 아버지가 네가 어째서 그리했느냐, 네가 어째서 그리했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 그래서 아도니야는 칼을 꺼내들고 솔로몬 왕이 되기 전에 자기가 아버지의 왕위를 갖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켰던 거예요. 한 번도 아버지의 책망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보세요. 욥은요, 이놈의 자식. 원래 재벌이 삐뚤어지는 건 순식간이잖아요. 물론 우리가 재벌이 아니어서 삐뚤어질 기회는 없겠지만 돈이 그렇게 많아. 그런데 막 살아. 그러면 욥은 그를 위해서 번제를 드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 앞에서 이른 아침 번제를 드리기 위해 일찍 일어나는 아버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원어에 보면 Early in the morning he would sacrifice a burnt offering. 그가 아침 일찍 번제를 드렸다. 아침 일찍이란 말은 어떤 시간인가요? 시편 143편 8절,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입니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여러분 심장에서 피를 꺼내 밑줄 그어보세요. 내가 내 영혼 주님께 드립니다. 이게 새벽입니다. 이게 in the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일어났던 욥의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이죠. 9월 3일 욥기 강해 첫 번째 시간, 세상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안 살아요. 악하고 음란하고 패역하고 악인이 형통하고 하나님을 아는 자도 찾는 자도 없는 위선과 가증 그런 세상인데 온전하게 살아요. 정직하게 살아요. 경외하며 살아요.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아요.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과 자신의 자녀들의 영혼과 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가 임하기를 사모하며 살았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욥이 말할 수 없는 시험과 시련을 당했음에도 믿음이 무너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인생의 결말을 해피엔딩으로 완주했던 사람을 우리가 욥을 통해서 알게 되죠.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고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 그 결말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분명한 거 있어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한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세상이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곤고한 세상이라 하더라도, 누구도 하나님 찾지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선을 행하지도 않는 세상이다 하더라도 욥이 그랬던 것처럼 온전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께 대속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궁금합니다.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 중이십니까? 여러분, 궁금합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을 늘 항상 온전하고 정직하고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던 우스 땅에 있던 욥을 기뻐하셨습니다. 사탄에게 자랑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스 땅에 살고 있는 내 종 욥을 네가 보았느냐? 그는 온전하다. 그는 정직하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셨습니다. 저는 이런 바람이 있어요. 청주 지역에 있는 성동교회를 네가 보았느냐? 내 성동교회는 온전하다, 정직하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교회 성동교회다라는 이 칭찬을 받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런 세상을 이렇게 살다간 욥처럼 이런 성동교회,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은혜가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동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